내가 하나 웃긴 게 어제 이제 현수막을 하러 가, 가가지고 막 하는데 아, 시간보다 좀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기다 한참 기다렸어. 이제 밖에서. 그래가지고 기다리니 이 주변에 이제 어 돌려야 되겠다. 이제 그래서 피어 논이 어차피 피할 시간이니까 돌려야 되겠다. 그래서 내가 그걸 안 가져와 가지고 오빠 옆에 옷 가져온 오빠한테 달라고 했거든. 그래가지고 옆에 이제 미용실에 갔어. 여자들 그거 주려고 갔는데 아, 저 여자가 손님하고 자기 손님하고 막 머리 하면서 아, 네 하면서 막 웃는 거야. 그럼 내가 들어갔을 때 내 들어가고 이거 언니 이거 저 나이트 했는데 이거 하세요. 이렇게 갑자기 표정이 이러는 거야. 막 무시하듯이 이러는. 그래 내가 언니 그래도 이제 주니까 언니 이거 다 오세요 하면서 나왔어. 나와 나왔어. 근데 아이고 제자 아이고 장사를 저런 식으로. 마찬가지 미용실에 나도 여자니까 머리 할 수 있잖아. 우리 주변에 다 누구나 고객이 될 수 있다. 그래가지고 아이고 나이트 어 이런데 아이고 참네. 나 가만 생각하다 또 <laughs> 계심하지. 그 스피커로 <laughs> 이따가 그 집 앞에 가가지고 응답하라 하면서 어? 이 여자 이거 네가 내려갔다가 어씨 <laughs> 내가 짭상이 취급했지. <laughs> 어, 그래. <laughs> 내 니 그 원래 그러나. 아, 내 전단지 돌려가지고 전 돌리는데 내 앞에서 전단지를 막 우리는 쇠가빠지 먹고 살 거라고. 진짜 나이트 홍보가 돼야 나이트가 이게 얼마나 주변 상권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어 좆도 모르는 것들이 무식해가지고 아 내가 쎄가빠지 언니 오세요. 누구나 자기 왜 그럼 간판을 왜 달겠노? 왜 풍선을 달고 왜 뭐 하겠노? 어차피 자기 그거 간판 하는 건 자기 집 광고를 자기 손님들을 끌기 위해서 그런 걸 하는데 우리는 걸어다니는 그걸 홍보를 하, 하는 거잖아. 예로 치면 어 사람들이 사람이 곧 광고다. 음 그래서 그래 간판 할 땐 씨발 옷 벗을 때 바로 내 있잖아. <laughs> 다음날 어 내가 그 일대를 돌면서 어 내 눈인지 모르지. 응? 내가 누군지 모르게. 그래서 여러분은 먹고 살만 하십니까? 긴급재난금. 누군가는 당신이 그럴 때 누군가는 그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피 터지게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누군가는 당신들이 그 장사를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 터지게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도 안녕하십니까? 그 앞에 갔거든. 어? 그 남자 나오는 시각에 내가 누군지 아나? 네가 어제 내 앞에서 발로 찼던 그 전단지 뿌린 사람이다.